자식새끼는 다 아롱이 다롱이라고.
멍멍 아롱이 다롱이.
<laughs> 아롱이다.
<laughs> 뭐 개새끼야?
우투더영투더우 우투더영투더우.
Don't the good the 라니?
공부는 환경과 그 동기부여가 돼야 돼. 못하는 놈은 돈이라도 처발라야지. 줄게 패도 안 되고 돈 있으면 여, 저, 여자가 따라와. 야, 너 해나가 그렇게 이쁘니?
어, 너무 예뻐. 엄마도 나 어렸을 때 이뻤어?
아니, 너 안 이뻤었어.
하도 많이 들어갖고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.
응. <laughs> 근데 그때 사람들이 이쁘다 소리는 안 했어도 똑똑하게 생겼다고 그래갖고 네 별명이 똑순이었었어.
<laughs> 응. 아이씨, 그게 있어.
<laughs> 아, 그러면 좋다니.
여기 보고 할까?
응.
<laughs> 어때?
그냥 이게 너랑 나랑 보면서 이렇게 보.
그래. 응. 우리 어렸을 때 엄마는 내 기억으로는 엄마가 우리한테 공부해라 뭐 이런 소리는 안 했거든.
응.
공부를 시키지는 안 했거든.
내가 안 했지. 내가 하라고 안 한 그랬지.
응. 근데 자식들이 그렇게 공부를 안 할 때 엄마는 어떤 기분이 들었어? 어떤 생각이었어?
때가 되면 하겠지. 근데 오, 놈이야.
때가 됐는데 고삼이야.
아니 근데 부모가 시키고 싶어도 안 할 놈은 안 하고 줄게 패도 안 되고 할 놈은 지가 다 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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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 패도 안 했다가.
오빠, 오빠 별짓 다 해도 숙제도 안 해.
응.
공, 공부를 죽어라고 시켜서 대학을 다 보내야 되는 것만이 다 하는 건 아니지.
그냥 알리 응. 부모가.
부모가, 그지?
응.
부모 역할은 내가 억지로 시키는 게 아니라 지가 하고 싶은 걸 그냥 믿어주고 뒷바라지 해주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지.
응. 응.
뭐 너 이건 안 된다, 저거, 저거 안 된다, 공부해라 이러지 않고 어쨌든 지가 좋아하는 거는 믿어주고 밀어줘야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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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게 부모지. 억지로 너 변호사가 되라, 뭐 국회의원이 되라 이러니 지가 하고 싶은 거 밀어줘야지. 오빠 같은 경우도 미술 좋아하니까 미술 하려고 그랬고 첫 그림이라 그렇게 내버둔 거지. <laughs> 맨날 그림 그리고 앉아서 있더라고.
어.
그래서 얘는 그림 그리고 사는 애나 보다 그랬더니 또 그 길로 잘 나갔지 않냐.
응. 야,
인생이 공부가 다가 아니야.
응.
네 아빠 친구 봐라.
응.
젊을 때 여자도 사귀고 그러더니 야, 지금 잘 먹고 잘 살자니.
저 은퇴하면은 저기 한 칸만 써도 돼요?
살자니.
그러니까 미국서 오면 언제든지 와.
뭐, 네.
거기 방에 항상 그러고 있으니까.
알았어요.
아유, 부담 갖지 말고 와.
돈 있으니까 여자도 사귀고.
그럴 수도 있지. 돈이, 돈 있으면 여, 저, 여자가 따라와.
아빠도 아빠도.
공부가 하기 싫으면 지 하고 싶은 거 하게 내버려둬야 돼.
응.
공부를 가서 돈이나 벌어야 될 텐데 프랑스 유학 가더니 돈이나 잔뜩 까먹고
응. 까먹어. 투자를 언제 또 그 배우면 투자라며.
어쨌든 성희한테 돈이 많이 들어갔어. 너 돈 안 들어갔어 별로. <laughs>
억울한데 오빠는 다, 다 대주고 왜 나는 안 대줬을까?
그러니까 스스로 하는 놈은 하고 못하는 놈은 돈이라도 처발라야지.
<laughs> 말도 이 엄마 말 그렇게 하니까 나도 맨날 그랬잖아. 숲속에서 뭐라 그래.
너는 뭐 그냥 오빠는 그냥 그냥 노는 게 걔 일이야. 오락실 잘 다니고 그때.
오락실 진짜 오락실에 쳐들인 돈이 얼마야.
음, 그러게 말이야. 그리고 네가 생활계획표를 다 짜고 공부하고 있는데 오빠는 해가 해가 넘어가도 안 들어오고 바깥에서 흙장난하고 있어.
응. 자전거 잃어버리고.
어, 오빠 뭐해? 들어와! 숙제! 공부해. 네가 다 다섯 새끼는 다 아롱이 다롱이라고.
멍멍 아롱이 다롱이 <laughs> 그럼 뭐 개새끼야?
<laughs> 아롱이라. 너는 스스로 다 공짜로 컸고 오빠는 네가 잔소리해서 그나마 했고 성룡이는 네가 다 가르쳤고 내가 애 셋을 켰잖니.
어. 응. 응. 어.
공부는 환경과 그 동기부여가 돼야 돼.
응.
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적당한 계획표를 짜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 해주고 또 쓸데없이 동네 아줌마들하고 놀고 애들 공부하라고 해놓고 내가 수다 떨면 안 되고 같이 책을 읽어야 돼.
응. 뭔데? 부모가 어떻게? 응. 응. 응.
그 나, 나 먼저 나는 어떻게 했냐면 계획표를 딱 짜는데 여덟 시부터 공부다 그러면 내가 먼저 딱 책, 책상평에 앉아서 소설책을 읽든 교양서적을 읽든 내가 먼저 딱 책을 보고 앉아있어.
응. 응.
그러면 네가 눈치껏 야야 우리 공부하자, 공부할 시간이다, 오빠 공부해. 그리고 슬슬슬 다 와서 앉았었잖아. 그 아빠가 늦게 귀가하면 그때까지 우리 다 공부하고 있었잖아.
고등학교 때 어떻게 동기부여가 됐는지 알아? 실은 고삼 됐을 때 그게 난 넌 너무 충격이었어. 대학은 가야 너가 시집을 갈 건 아니야.
다 비슷한 사람끼리 짝꿍을 다 만나는 거다.
유유상종.
유유상종, 초록은 동색.
응. 응?
초록은 동색이 무슨 뜻이냐면 끼리끼리, 공, 끼리끼리 친하고
응. 응. 다양, 언젠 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야 된다고 그러, 그러던 사람이 뭐 끼리끼리 만나라 그래.
근데 그런데 <clears throat> 네가 가려서 아 쟤는 안 돼, 쟤하고 놀아. 그 가려서 사귀지 말고 다 포용하고 받아들이고 친구 사귀면은 어, 좀 못된 애한테서는 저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내가 고칠 수가 있고 그게 스승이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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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주변이 스승이야.
근데 엄마, 응.
선생님만 스승이 아니라 친구도 스승이고 어린아이도 좋은 거 있으면 어린아이한테도 배운다고 그랬어.